시편 126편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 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것 같았도다. 그때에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잤었도다 그때에 문 나라 가운데서 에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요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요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신이들 같이 돌려보내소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아멘. 시편 127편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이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젊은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의 화살 같으니 이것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그들이 성문에서 그들의 원수와 담판할 때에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Amen.